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술처럼 세금을 줄여주는 마세TV입니다. 지난주였죠. 2월 3일 목요일 국세청에서는 다음과 같은 보도자료를 발표했습니다. 대출도 부모가 대신 갚아주는 금수저 자녀 등 편법증여 혐의자 227명에 대한 세무조사를 실시하겠다. 우리가 세법의 규정을 아는 것만큼 중요한 게 어떠한 케이스들이 세무조사 대상이 되는지, 사실 이런 것들을 알아야 이 대상이 되지 않게끔 우리가 준비를 할 수 있겠죠. 자, 이번 착수 배경은 국세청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코로나19 극복 과정에서 가계부채가 급증하여 역대 최고 수준을 경신하고 대출금 상환 부담에 서민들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는 가운데 일부 부유층 자녀들은 고액 대출로 부동산이나 주식 등을 취득한 후 부모 찬스를 이용하여 손쉽게 대출금을 상환하면서도 이를 은폐하는 등 변칙적인 탈루 행위를 일삼고 있습니다. 이에 국세청은 대출의 증감 내역과 소득 및 소비 패턴에 대한 분석을 강화, 대출을 이용한 편법 증여 혐의자에 대한 세무조사를 착수하였습니다. 결국 우리 손님들 상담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여쭤보는 질문들이, 자, 첫 번째 케이스부터 볼까요? 부친이 자녀에게 가공급여를 지급하고 부동산 취득 자금 등을 증여한 혐의. 이 그림을 이렇게 쭉 따라가 보면 결국은 이 트리거가 된 게 뭐죠? 무자력자인 A가 고가의 아파트를 취득함으로 인해서 이 자금조달 계획서를 제출했겠죠. 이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을 한 겁니다. 결국은 소득이 많지 않은데 어떻게 저렇게 큰 비싼 아파트를 샀느냐가 트리거가 된 거고요. 이 부분에 대한 자금 출처를 분석하다 보니 전문직 고소득자, 의사죠. 의사인 아버지가 아파트 취득 자금과 오피스텔 전세보증금을 증여했고 이후 대출이자나 원금을 대신 갚아준 혐의가 확인이 된 거죠. 계좌의 흐름을 통해서. 그리고 자녀들은 부친의 사업장에 근무한 사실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가공급여를 지급받고 부친 명의 신용카드를 이용해서 호화 사치생활을 영위한 혐의가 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개인 통합조사 및 자금 출처 조사를 동시에 착수하겠다. 결국은 이 무자력자인 A가 고가의 아파트를 취득한 게 트리거가 돼서 부친의 그 개인 사업자의 세무조사까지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동생 B에 대한 개인 통합조사도 같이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걸 다 같이 보고 문제가 되는 걸 싹 다 잡아내겠다라는 이야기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케이스는 부친 명의의 신용카드로 호화 사치생활을 영위하고 부친이 대출금까지 대신 변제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번에 트리거가 된 건 뭐죠?
앞에 거는 무자력자 고가의 아파트를 사면서 문제가 됐지만 이번에는 이 근로소득자인 D가 본인이 갖고 있는 부동산의 근저당권이 말소되어 대출 상환 자금을 갚는 과정에서 이 큰 금액을 갚았다라고 해서 이 부분에 대한 자금 출처를 분석해 봤더니 D의 근로소득자 D의 연령이나 소득, 재산 등의 상태를 봤을 때 이 고액의 대출을 자력으로 상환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얘가 5년간 번 돈 또는 10년간 번 돈 가지고 갚을 수 없는 돈이라는 거죠. 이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는 게 이 사람의 원천징수 영수증을 봤을 때 매년 뭐 8천만 원에서 1억씩 벌었으니까 1억이 5년 모임 5억이니까 5억을 갚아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국세청에서는 이 사람이 번 소득 자료만 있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이 쓴 신용카드 내역도 있습니다. 은행에 저축한 내역도 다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러면 이 사람이 번 돈에서 신용카드 쓴 내역들을 빼고 나면 그게 저축할 수 있는 능력인 거고, 이 저축한 금액을 가지고 갚아야 되는데 저축 금액은 그대로 남아있는데 대출금만 상환이 된 거죠. 그게 문제가 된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이런 상황을 좀 봤더니 부동산 임대업자인 부친이 대신 변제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 또 소비생활은 본인 카드가 아니라 이런 거 이제 많이 얘기를 들은 거죠. 부친의 신용카드로 영위하면서 본인 및 배우자의 소득은 모두 저축하고 이 재산은 그대로 쌓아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축은 저축대로 하고 결국은 이 저축한 걸로 갚아야 되는데 저축 금액은 있으면서 대출금은 상환이 된 희한한 구조가 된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자금 출처 조사를 하게 된 겁니다. 자, 세 번째 케이스입니다. 모친이 부동산 취득자금 편법 증여 및 대출이자 고액의 신용카드 대금을 대신 상환한 혐의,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일용 근로자 이 씨가 결국은 다수의 부동산을 취득함에 따라 문제가 된 거죠. 대출금을 제외하고 수억 원의 취득자금이 불분명해서 분석을 해봤다. 결국은 부동산 취득자금이 트리거가 된 거고요. 이 분석 결과 모친이 본인 소유 부동산을 양도하고 이 양도대금을 편법 증여한 거예요. 고액의 부동산을 팔고 양도세를 냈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이런 경우에는 이 양도대금이 어떻게 사용됐는지도 국세청에 사후적으로 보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도대금을 편법으로 증여하고 자녀의 대출이자 또한 대납한 혐의가 확인되었고, 자녀들이 명품 쇼핑 및 빈번한 해외여행 등 호화사치 생활로 발생한 고액의 신용카드 대금을 모친이 대납했다고 해요. 대출이자 카드 대금도 부모가 대신 지급하는 결국은 엄카족.
앞에 케이스는 부모 카드를 썼지만 이번에는 본인 카드를 썼지만 이 카드 대금을 계좌이체 등을 통해서 모친이 갚아준 거죠. 그리고 F, 오빠인 F의 부동산을 증여하는 과정에서 취득가액 대비 현저히 낮은 가액으로 평가해서 증여세를 탈루한 혐의까지 발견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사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케이스는 자녀가 대출받은 금융채무 이자 및 원금 대부분을 부모가 상환했음에도 근저당권을 유지하여 채무 상환 사실을 은닉한 혐의라고 되어 있는데, 결국은 여기도 부동산 취득자금 및 사업 창업자금 등에 대한 자금 출처를 분석하다 보니 문제가 된 겁니다. 고액 자산가인 부친으로부터 부동산 양도대금을 편법으로 증여받아 부동산을 취득하면서 부동산을 담보로 수억 원을 차입하여 취득자금 및 창업자금으로 사용했고, 이후 부친이 대출이자 및 대출원금의 대부분을 대신 상환하였음에도 근저당은 당초 채권 최고액으로 계속 등기하여 채무상환 사실을 은닉하는 등 편법 증여 혐의가 있어서 자금 출처 조사를 착수하겠다. 결국은 부동산을 취득하는 게 항상 문제가 돼요. 또 하나 계속 얘기하는 게 대출금을 상환하는 거. 이런 것들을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고액의 금융채무 및 임대보증금 과다 설정 후 자녀에게 저가로 양도하고 금융채무를 대신 변제한 혐의. 자, 뚜렷한 소득이 없는 무자력자 H이죠. H가 부동산 임대업자인 부친으로부터 취득한 주택의 자금 출처 및 취득가액의 적정 여부를 분석. 특수관계자 간 거래에서 가격의 적정성도 상당히 중요하고, 또 부동산을 취득함에 따른 자금 출처 조사를 하다 보니 이런 문제점이 발생이 됐다라는 얘기고요. 소득이나 재산 등을 봤을 때 취득자금 출처가 불분명하고 거래가액이 시세보다 낮게 거래가 된 거예요. 특수관계자이기 때문에. 근저당 채무 및 임대보증금을 승계받는 부담부증여를 받는 거죠. 이 과정에서 이 임대보증금을 실제보다 과다하게 설정한 거예요. 그러면 증여재산가액이 낮아지니까 증여세 부담이 줄어들겠죠. 이렇게 해서 현금 정산금액을 임의로 낮춘 혐의가 확인이 됐고, 주택을 양도 후에도 부담부 증여 형태로 양도를 한 거죠. 양도 후에도 근저당권의 채무자를 변경하지 않은 거예요. 이게 부담부 증여라는 게 결국은 채무를 같이 넘기면서 이 채무를 승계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 채무 승계를 안 한 거죠. 그러면서 부친이 대출이자를 계속적으로 상환하였기 때문에 편법 증여 혐의가 발견이 되어서 자금 출처 조사에 들어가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섯 번째 케이스는 많이 여쭤보는 그 차용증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부모가 자녀와 허위로 차용증을 작성하고 자녀의 금융채무를 인수하는 방법으로 편법 증여한 혐의.
볼까요? 근로소득자 I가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에 담보된 채무 땡땡 억원을 자력 없이 상환한 사실이 확인되어 자금 출처를 분석해봤다. 그러니까 본인 돈으로 갚지 않은 거죠. 결국은 좀 큰 금액의 대출이 상환돼도 이제 국세청에서는 들여다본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근로소득자라 하더라도. 고액 자산가인 모친이 해당 채무를 인수하고 자녀 아이에게 돈 금액을 빌려준 것처럼 금전대차 계약을 체결, 결국 차용증 작성한 거죠. 자녀 아이는 모친에게 그 차용증에 따른 이자 및 원금을 지급하지 않은 거예요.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차용증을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차용증을 작성하고 그 차용증대로 이자 또는 원금을 상환한 흔적들을 만들어 놔야 되는 겁니다. 계좌이체를 통해서. 그래야만 국세청에서 증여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여기는 차용증이라는 형식만 갖춰놓고 이자나 원금을 갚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변칙 증여 혐의가 인정이 되어서 자금 출처 조사 대상이 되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케이스입니다. 부친의 사업소득 누락 및 부동산 양도대금 편법 이전으로 가족명의 다수의 부동산을 취득했다. 자, 스타 강사라고 하네요. 부럽네요. 자, <laughs> 자력이 없는 미성년자 J와 모친 K가 여러 건의 상가 건물 등을 수십억 원을 들여 취득하여 그 자금 출처를 분석한 결과, 결국 여기도 문제가 뭐예요? 고가의 아파트 및 상가를 취득하는 과정에서 이 자금 출처를 분석하다 보니 문제가 된 겁니다. 유명 스타 강사인 부친이 부동산 양도대금의 일부와 가공세금 계산서 수취를 통해 탈루한 사업소득을 미성년 자녀 및 배우자에게 편법 증여한 혐의가 확인됐다. 고액의 부동산을 팔면 그 대금의 사후적으로 흐름까지 본다라는 거 첫 번째로 기억하셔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 미성년 자녀가 고액의 고가의 아파트를 취득한다. 이것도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소득이 없는 배우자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경우에 자, 편법증여 혐의가 확인이 됐고 부친 L이 공동대표로 운영 중인 도소매 법인을 통해 실제 근무를 하지 않은 친인척에게 가공인건비를 지급하는 등 법인세 및 소득세 탈루 혐의가 있다. 결국은 제가 생각하기엔 이거를 보다가 자금 출처를 본 게 아니라 자금 출처를 분석하다 보니 이런 이 사람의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법인의 가공 경비까지 다 드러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결국은 이 고액의 부동산을 자녀한테 또는 배우자한테 물려주는 과정에서 자금 출처가 문제가 됐고, 이로 인해서 개인 사업자 및 법인 사업자까지 통합조사가 이루어져서 이런 여러 가지 이슈가 발생하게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케이스입니다. 앱 개발 수익금액 누락으로 법인 주식 및 자녀 부동산을 취득한 혐의. 신고된 소득이 없는 부친 M의 주식 취득자금 및 무자력자인 자녀의 부동산 취득자금 등 총 수십억 원에 대한 자금 출처를 분석했어요. 결국은 부동산 취득자금이 또 문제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부친 M은 휴대폰 어플 개발자인데 해외 플랫폼 업체로부터 지급받은 소득을 탈루한 혐의가 보였고 누락한 이 수익 금액으로 주식 수십억 원을 취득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자녀 N은 부친으로부터 취득 자금을 증여받아 부동산을 취득한 혐의가 보여져서 M에 대한 개인 통합조사 및 자녀 N에 대한 자금 출처 조사를 동시에 착수하겠다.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떤 문제, 부동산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결국은 자금 출처가 의심이 돼서 조사를 들어가게 되면 이 개인 통합조사 및 법인 통합조사까지 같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부분을 꼭 기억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전산이 워낙 많이 발달이 되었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정보를 갖고 있는 그 정부 기관 중 하나가 국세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국세청이 많은 자료를 확보해서 자금 출처 조사 및 세무조사를 할 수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고 나는 대상이 되지 않겠지라는 생각을 좀 버리시고 최대한 거래를 투명하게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자, 이 세무조사, 최근에 발생한 세무조사에 대한 내용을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